안녕하십니까, 직구툴입니다. 첨파워 ER탭콜렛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알척 너트에 이알탭콜렛을 체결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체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첨파워 이알척 비티 사십 이알 사십에 칠십, 첨파워 이알탭콜렛 이알 사십에 엠 스물둘, 탭 엠 스물둘에 일 점 오 제품입니다. 너트와 탭 콜렛을 체결합니다. 탭 콜렛의 사각 부분과 탭의 shank 사각 부분이 엠 스물둘 규격으로 일치합니다. 이제 이알척의 너트를 체결합니다. 제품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, 동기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고 정밀도를 높여줍니다. 두 번째, 탭의 파손을 방지하고 공구의 수명이 증가합니다. 세 번째, 탭 구멍의 확대 및 나사산이 가늘어지는 문제를 해결합니다. 네 번째, 장비의 rigid 기능을 사용하는 환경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알 콜렛은 세 가지가 있는데 ER 콜렛, 이알 coolant 콜렛, 이알 탭 콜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모델은 이알 사십에 이십오입니다. 여기 보시면 커팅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. 두 제품 다 위아래 커팅의 수는 여덟 개로 같습니다. 하지만 이알 콜렛은 커팅의 깊이가 보시는 바와 같이 더 깊습니다. 그래서 이 이알 콜렛은 잡을 수 있는 범위가 이십사에서 이십오까지입니다. 예를 들어 이알 사십에 사인 경우 삼에서 사, 이알 십인 경우 구에서 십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반면 이알 coolant 콜렛은 정 사이즈 이십오만 잡을 수 있습니다. 이알 탭 콜렛을 보시면 탭 전용 콜렛으로 홀의 모양이 사각입니다.
탭의 이 부분도 사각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ER 콜렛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ER 탭콜렛을 사용하면 유격이 없고 파지력이 더 강력합니다. 탭의 규격에 맞는 탭콜렛을 선택하여야 하며 ER 탭콜렛 또한 정 사이즈만 잡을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최고의 제품, 첨파워 제품들을 사용해보세요. 첨파워 ER 탭콜렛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